국가교육회의는 지난 팔월 칠일 선발 방법의 비율을 현행보다 확대할 것, 수시의 최저학력 기준 활용 여부는 대학이 자율로 정하며 수능 평가 방법은 국어, 수학, 탐구 같은 주요 과목을 상대평가로 유지 등의 권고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이 권고안 발표는 미래 교육의 흐름, 개정된 교육과정, 대통령의 공약을 위반한 점, 대입정책 집행과, 집행과 과정, 결과에 대해 책임을 묻기 어려운 구조로 의사결정 구조를 구성한 점, 과도한 예산과 시간의, 시간이 낭비한 점 등, 등 여러 문제를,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대한 문제는 공론화위원회가 공론화를 진행하는 과정 및 결과에 대한 해석에 있어 불공정하게 사무를 처리하였다는 것입니다. 공론화위원회는 공론화 과정에서 불공정하게 사무를 처리, 처리하였습니다. 사전에 룰을 합의하지 않고 시나리오 팀을 구성함으로써 상대평가 평가 세 팀, 절대평가 한 팀이라는 불리한 구성을 만들었습니다. 수능 절대평가를 지지하는 참여자들은 정황상 여러 의제 중 시민참여단이 태기를 하는 방식으로 의사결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절대평가 전환을 내용으로 하는 의제 이 안으로 단일팀으로 통합하였습니다. 그러나 의제팀 구성 후 공론화위원회는 안과 안 간의 배타적인 선택지, 선택인 사지선다가 아닌 시나리오별 선호도 조사라고 해서 모든 질문에 대해서 중복 응답을 하게 하였습니다. 이로써 상대평가를 지지하는 의제 일 팀, 의제 삼 팀, 의제 사 팀은 세 배의 발언 시간을 획득하여 상대평가의 취지 및 장점을 설파할 수 있었고, 절대평가 지지의 의제 이 팀을 집중적으로 견제하고 비판할 수 있었습니다. 상대평가팀의 무리한 주장과 요구는, 요구는 무력하게 수용하면서 절대평가팀의 타당한 주장과 요구는 묵살했습니다. 먼저 본래 공론화위원회는 의제팀별 발표 후 시민참여단들의 미래교육 비전이라는 주제의 조별 토론, 내가 바라는 학교라는 학생의 인터뷰 동영상 방영을 기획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의제 일 팀 등이 미래교육이라는 용어 자체가 쟁점을 흐린다는 이유로 해당 이슈와 이슈 토론과 영상 시청을 배제시키는 용어 자체가 쟁점을 흐린다는 등의 이유로 해당, 아, 배제시킬 것을 주장하자 공론화위원회는 의제 이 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수용해버렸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팀 들이 시민참여단에게 제공할 최종 자료를 다 만들고 난 후 상대평가 의제 사 팀이 절대평가 의제 이 팀의 제출 자료를 보고 나서 이에 대한 비판과 반박 내용을 추가 수정토록 허용하였을 뿐만 아니라 수정 허용에 대한 고지 또한 절대평가 의제 이 팀이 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분별한 정보와 해석이 난무한 자료가 시민참여단에게 제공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공론화위원회의 의제 이 팀의 팩트체크팀을 구성하자고 제안하였고 공론화, 공론화위원회는 그렇게 진행하겠다고 하였으나 이를 지키지 않아 가짜 정보 난무, 시민참여단의 정확한 의사결정에 방해를 가져왔습니다. 후속 질문을 임의대로 추가하였습니다. 후속 질문은 시민참여단의 선택에 대한 해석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교육부가 이송한 쟁점에 대하여 확실한 판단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선호가 나올 경우 후속 질문의 응답과 결합하여 그 결과를 해석될 수, 그 결과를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후속 질문은 이처럼 상당한, 상당히 중요한 의사결정의 토대가 될 수 있으므로 의제팀들의 공정한 경쟁과 시민참여단의 공명정대한 판단을 위해, 위해서 공론화 주제를 면밀히 알지 못하는 여론조사 전문가가 임의적으로 창안할 수는 없는 부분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론화위원회는 의제팀들과의 어떠한 사전 공유 없이 본 질문이 의제 선호도 조사와 중복되면서 의도성을 내포하고 있는 후속 질문들을 포함시킴으로써 공정성을 상당히 해하였습니다.
공론화위원회는 공론화 결과 해석에서도 부당한 사무처리를 하였습니다. 결과 해석에서도 핵심 조사 결과가 더 중요하게 해석되어야 할 것이 분명한데도 참고조사 결과에 의해 부정되었습니다. 의제 선호도 조사 결과와 후속 질문 결과를 발표함에 있어 둘 사이의 중요도에 있어 차이나 차별을 두지 않고 동일한 비중으로 병렬적으로 발표하여 공식 결과로는 오히려 후속 질문 결과가 우선시되었습니다. 공론화의 가장 핵심적 결과란 의제 선호도 조사임이 분명하고 그 결과는 의제 일이 오십이 점 오 퍼센트, 의제 이가 사십팔 점 일 퍼센트 지지로 각각 일 위, 이 위였으나 오차범위 내에 지지를 얻었으므로 양자 간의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후속 질문은 단지 참고사항일 뿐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의제 선호도 조사 결과보다 후속 질문 결과가 가장 중요한 결과로 발표되고 그 결과가 국가교육회의가 교육부에 이송하는 권고안의 중심을 이루었습니다. 이것은 주객이 전도된 일이며 명백한 결과의 왜곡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결국 공론화위원회의 공론화 결과에 대한 왜곡은 바로잡아지지 않고 국가교육회의 권고안 최종 채택에 그대로 반영되었습니다. 공론화위원회는 심의참여단이 전문가들 사이의 경쟁을 공명정대하게 판가름할 수 있도록 각 과정을 공정하게 운영하고 각 의제팀 간의 형평성과 객관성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공론화를 진행할 의무가 있으나 이를 위반하였습니다. 대입제도는 결국 우리 사회가 길러내고자 하는 인재상이 어떠한 것인지를 판단하는 척도이자 지향하는 인재를 양성하도록 하는 주요한 도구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문제를 결정하는 데 있어 공론화위원회는 심의참여단이 전문가들 사이의 경쟁을 공명정대하게 판가름할 수 있도록 각 과정을 공정하게 운영하고 각 의제팀 간의 형평성과 객관성을 확보하는 방식으로 공론화를 진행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공론화위원회는 가장 적정한 또는 합목적적이라고 볼 수 없는 불공정한 운영으로 이러한 책임과 의무를 방기하여 부당하게 사무를 처리하였습니다. 따라서 연대단체들은 감사원에 공론화위원회의 부당한 사무처리에 대한 철저한 감사를 요구합니다. 현 정부가 앞으로도 시민의 의견이 대립되는 많은 교육정책 결정을 시민 공론화 방식으로 운영할 계획을 이미 밝히고 있는 만큼 공론화 과정에 있어 공정한 운영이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감사원은 공론화위원회의 불공정 행위가 추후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감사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삼 일 교육을 바꾸는 사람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정치하는 엄마들, 좋은 교사, 참교육을 위한 전국 학부모회, 평등교육 실현을 위한 전국 학부모회 일동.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연대 단체 대표자분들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먼저 좋은 교사의 김영식 선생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지금 그 대입 정책 결정을 해가는 과정에서 사실 지금 학교 현장의 교사들은 굉장한 그런 좌절감을 갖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어, 그 시기 즈음하여서 시작됐던 그런 학교의 변화들, 수업의 변화들이 현 정부, 문재인 정부의 어떤 이 그 비전 없는 교육 정책, 중심 없는 교육 정책에 의해서 어, 정시가 확대되고 또 절대평가가 되지 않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더 이상 학교 수업의 변화가 의미가 없게 되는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지금 이 현장의 교사들이 계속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계속 해야 되는가에 대한 심각한 질문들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이 사태의 가장 큰 원인은 현 정부 여당과 교육부가 교육을 제대로 개혁할 그럴 의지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잡음 하나, 잡음 없이 어, 어떤 교육 정책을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는 오로지 그 목표 하나만 갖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현재 지금 이 사태가 여기까지 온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공론화위원회 의제 이 팀으로 참여하면서 어, 계속해서 어떤 그 불공정하게 진행되는 것들을 여러 번 경험을 했습니다. 또한 어, 타당하지 않은 그런 공론화위원회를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사실 수시 정시 비율이라고 하는 것은 대학의 자율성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 부분은 법을 바꾼다 하더라도 위헌적인 요소가 있는 부분입니다.
의제 일 팀과 의제 사 팀의 요구대로 정시가 사십오 퍼센트 이상 확대되는 결정이 났다 할지라도 그것은 대학이 얼마든지 위헌소송이나 법률적 논쟁을 통해서 거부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의제에 포함시킨 그런 원천적인 그런 문제를 안고 공론화위원회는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진행 과정에서 학생들이 꿈꾸는 학교를 말하지 못하게 하고 미래와 가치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 의제 이 팀에 유리하다고 해서 그것을 집어넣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의제 일 팀과 의제 사 팀의 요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어떤 운영의 오류를 계속해서 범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해석 과정에 있어서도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시나리오의 그 선호도 조사 결과를 중점에 두지 않고 추가 질문에 의해서 공론화위원회 뜻은 이것이다 라고 규정하는 발언들을 공론화위원회 위원장뿐만 아니라 어, 대입특위 위원장까지 어, 그런 발언들을 서슴없이 진행해 시켜왔습니다. 이것은 현재 정부 여당이 어떤 하나의 방향성을 가지고 지금까지 이 공론화위원회를 이끌어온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강한 의심을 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고 감사 청구를 하는 것입니다. 이후에 공론화위원회라든가 모든 공론 방식이 진행되는 과정에 있어서 앞으로 어떤 다시는 또 이런 오류가 어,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감사를 통해서 공론위원회가 또는 공론 과정이 어떻게 진행돼야 될지 확실하게 어, 정리, 정리가 된 상태에서 진행돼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어, 우리가 이번에 기자회견을 하고 감사 청구를 하게 됐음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원은 공론화위원회의 불공정한 운영과 결과 해석에 대해서 철저하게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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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부와 공론화위원회는 국민들의 뜻을 왜곡한 결과 해석을 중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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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으로 어, 기자회견을 마치고 예, 감사 청구서를 전달하는 퍼포먼스를 갖도록 하겠습니다.